자, 이어서 사 번 문제를 보면 사 번 문제에서는 기울기가 주어지고 수직인 두 직선, 그런데 이제 y절편은 공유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y절편을 공유한다. 그래서 미리 그려놨는데, 자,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이제 이 얘기를 하려면 이차 함수가 직선과 두 점에서 만날 때 요 밑변의 길이는 밑변의 길이는 근의 차이일 겁니다. 그럼 이 높이는 밑변에 대한 높이가 기울기니까 정확하게 근의 차이의 n배가 되겠죠. 그러면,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항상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이차 함수와 직선 연립하면 되겠죠. 자, 구체적으로 사 번 문제를 풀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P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하고 Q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한 다음에 여기 길이는 당연히 알파와 베타의 차가 될 것이고 높이는 바로 그것의 n배를 하는 거죠. 기울기 m이라고 했으니. 그러면 피큐의 제곱은, 자, 피큐의 제곱은 일 플러스 m제곱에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알파 베타라는 것 자체가 직선과 이차함수가 연립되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누구의 근이냐면 x제곱과 mx 플러스 a가 연립된 것이다. 그러면 두 근의 합은 m일 테니까 m의 제곱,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a가 될 테니까 플러스 사 에이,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정리는 좀 이따 합시다. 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알에스를 한다고 하죠. 알에스. 뭐 여기를 R, R이라고 하고 뭐 x좌표를 이렇게 씁시다. 그리고 여기를 S라고 하면 뭐 S 뭐 하면 되죠. S제곱이라고. 그러면 이제 알에스의 제곱은 여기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n분의 일이니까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n분의 일의 제곱, 그리고 이제 감마 마이너스 델타, 어, 델타 뭐 S라고 써도 되고 델타라고 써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근계수를 할 것이고, 이때는 연립이 x제곱은 마이너스 n분의 일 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m제곱분의 일 플러스 사 에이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 뭐가 있었죠? 어, 뭐라고 했냐면 사각형 피큐알에스래요. 피큐알에스. 자, 지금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사각형에서 사각형의 넓이는 만약에 두 대각선이 수직일 경우에는 바로 이분의 일 곱하기 이거 곱하기 얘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면적의 제곱은 사분의 일을 한 다음에 바로 한 대각선, 그게 이제 피큐제곱이라고 했었던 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른 쪽 요거 요거에 해당되는 얘죠. 얘 제곱, 그거는 여기 또 쓴 것처럼 이제 일 플러스 m제곱분의 일 그리고 m제곱분의 일에 사에이라고 썼으니까 쓴 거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기 편하게끔 얘를 먼저 해주면요. 쟤를 먼저 해주면 일이 나오고 m제곱분의 일이 나오고 m제곱이 나오고 일이 또 나오죠. 그런데 문제에서 얘를 사라고 했으니 여기까지는 이제 뭐 육이 돼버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 다시 m제곱과 m제곱분의 일 그리고 사에이의 m제곱과 m제곱분의 일 그리고 십육 에이제곱이 됩니다. 자, 얘는 사라고 했고요. 그러면 그 문제에서 s제곱이 구가, 구라고 했죠. 자, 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분의 일, 사분의 육은 이분의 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십육 에이제곱에 십육 에이에 더하기 일. 그러면 이 차 방정식 풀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사 번 문제를 해결했고, 그 다음에 오 번 문제는, 오 번 문제는 식이 뭐 문자가 좀 많이 있는데, 음, 자, 오 번 문제 문자가 좀 많이 있는데, 자, 봅시다 한번. 이 문제에서 왜 내가 h 값에 관계없이라는 말을 하길래 그럼 h에 관하여 정리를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h가 없는 거는 이렇게 썼습니다. H가 있는 쪽과 h가 없는 쪽에 대하여 썼어요. 이렇게 빼기 일. 그럼 h와 상관없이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 될 때 항상 등식이 성립되죠. 자, y는 x를 여기다 집어넣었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는 이 케이 플러스 팔에 x 얘가 되고요. 그러면 결국 엑스와이는 얘가 되는데 이게 일 사분면에 있으라고 하는 걸 보니 k는 마이너스 사보다 클 거고요. 그런데 문제에서 그 k가 뭐라고 했냐면 음의 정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음의 정수, 가능한 음의 정수는 세 개가 있겠습니다. 그것을 문제에서는 m이라고 했어요. 어, 삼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냐면 선분 오에이와 만나라. 자, 선분 오에이와 만나라. a가 일 콤마 일인데 그러려면 지금 이것이, 이 녀석이 뭐가 되어야 하냐면, 어, 지금 어차피 y는 x라고 했는데 얘가 또 하필이면 y는 x예요. 그러니까 지금 얘와 얘를 연립했던 그 결과물이 얘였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요 선분 위에 있어야죠. 선분 위에 있어야죠. 그렇죠? L과 그 선분 오에이의 교점은 얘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케이 팔, 얘가 교점이 된다. 그리고 어 얘는 영 이상 일 이하가 되어야 한다는 걸 보면 K 범위가 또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때도 또 세 개가 나오죠. 그래서 그걸 n이라고 했나? 그래서 n이 삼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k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 안 됩니다. k가 마이너스 사가 되면 정의가 될 수 없어요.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사일 때 에이치에이는 또 마이너스 십삼이 되니까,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 안 되고 또한 h는 마이너스 십삼이 되면 안 된다. 이럴 경우에는 직선이 표현되지 않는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육 번 문제도 좀 쉬운 편입니다. 육 번 문제도 좀 쉬운 편인데 뭐라고 나왔냐면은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었어요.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는데 x 플러스 이가 이렇게 딱 자르고 지나가요. 그러면 요 점은 마이너스 일, 일이 되고 요 점은 이, 사가 될 텐데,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그 이차 함수 위에 있는데 피에이의 길이와 피비 길이가 같다고 했어요. 피에이비 길이와 피비 길이가 같다고 했습니다. 또한 큐에이 길이와 큐비 길이가 또 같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이걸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면, 어, 결과적으로 피에이, 피비 길이 같다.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고요. 그죠? 그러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 좀 아래쪽 위쪽이 합동이 되면서 각이 같아지게 돼요. 결국 이 선이 각의 이등분선, 이등변 삼각형에서의 각의 이등분선 역할을 하게 되면서 여기를 수직이 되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수직이 되게. 결국 우리는 이 중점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죠. 이 중점은 이분의 일, 이분의 오가 되고, 또한 얘의 기울기는 얘의 기울기가 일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으니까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구나. 그리고 지나는 점이 이분의 일, 이분의 오구나 라는 것까지 알게 됩니다. 결국 이 P와 Q를 구하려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애와 x제곱을 연립해야 되는구나. 결국 x제곱에 x 빼기 삼은 영 이라고 하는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P, Q의 x좌표구나까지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질문에서 뭘 물었냐면 피큐 길이를 묻고 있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이 길이를 알고 요 길이를 알아요. 만약에. 그럼 이 길이를 알면 이 길이의 루트 이 배가 되니까 결국 루트 이 한 다음에 뭐 P의 x좌표를 P라고 잡고 Q의 x좌표를 Q라고 잡는다고 하면 피큐 차이의 크기를 알면 되는 거죠.
그러면 피큐는 다시 어떻게 연립이 되, 어, 표현이 되느냐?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보시다시피 피큐 합은 마이너스 일이고 피큐 곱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에 대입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십삼이 돼서 루트 이십육이다. 뭐 전체적으로 사, 오, 육 번은 이 차 함수와 직선의 연립, 그리고 연립을 통한 교점, 그 교점을 통하여 실질적인 교점의 길이를 묻는 그런 유형이었습니다.